국역 오봉 문집 3권 이렇게 책을 내신 분이 김완규 선생님입니다. 며칠 전에 작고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그 선생님을 기리는 시간으로 이렇게 맞이했는데요. 이 선생님은 제가 이제 2012년부터 10년 동안 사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일주일에 10시간 정도 이렇게 수업을 받았기 때문에 감히 사사라고 할 수 있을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이 70이 안 되셨는데 며칠 전에 세상을 뜨셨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그런 부음을 듣고 그동안 선생님과 이렇게 공부를 했던 그런 시간들을 한번 되새겨 보는데요. 이렇게 이제 오봉 선생은 그러니까 임진왜란, 정유재란 이제 그런 때에 안의 손흥록 그 유생이 조선왕조 실록을 이제 내장산에 이제 옮길 때 김재민 장군이 이제 호위를 했다라고 하는 뭐 그러한 일화가 있고, 이쪽 전라북도에서는 뭐 가장 큰 그러한 집안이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진왜란, 정유재란 때 그러한 의병장을 하셨던 그러한 분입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 김완규 선생님하고 제가 이제 같이 공부를 했던 백파사고, 이제 백파라는 분은 김구락 선생인데요. 계화도에서 간재 선생을 가장 오랫동안 모셨던, 그러니까 이제 9살 때 계화도를 들어가 가지고 갑오경장을 지나고 20살, 20대 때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갑오경장이 끝나니까 과거 제도가 없어지는 바람에 더 이상 공부의 의미가 없어서 많은 분들이 떠났는데도 계속 이제 간재 선생을 지켰던 그러한 분의 유고집인데, 이 책을 선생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이제 공부를 했던 아주 이렇게 처음 이 수업을 할 때는 글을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선생님이 불러주시는 그러한 내용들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렇게 적어 나갔고, 이렇게 공부를 이 한 권을 하는데 1년 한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 한 권을 수업을 책을 떼는데. 그리고 2권째도 지금 그나마 이제 2권째 하면서 글이 많이 늘어가지고 좀 덜 지저분하긴 한데, 이때도 이 공부를 하면서 제가 글이 꽤 많이 늘었었습니다. 그거를 몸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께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날짜까지 이렇게 적혀 있네요. 6월달, 이렇게 9월달. 정말 꿈만 같던 그런 시절인데, 하다가 이제 이 정도에서 멈춘 것 같아요. 멈췄고, 그래서 3권, 그러니까 천지인이니까 3권인데, 3권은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구두점만 찍으면서 이렇게 아마 타이핑은 다 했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선생님과 이렇게 수업을 받으면서 수업을 받고 선생님이 이렇게 번역해 주는 걸 일일이 기억을 하고 메모를 해서 이제 집에 가서 타이핑하고 한글로 번역해보고 이런 작업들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상에는 지금 이러한 작업에 대한 자료가 남아있는데, 나중에 어떻게 써먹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김완규 선생님과 10여 년 동안 일주일에 한 10시간 정도 이렇게 공부를 했던 그러한 나날들을 회상을 하면서 우리 스승님이 정말 한문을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도 나름대로 좀 한문에 좀 미쳐 있었었는데 그보다 더 열정이 많으셨고 그랬던 정읍의 별과도 같은 그러한 분이 너무 일찍 세상을 뜨셔가지고 마음이 아픕니다. 어쨌거나 서생은 이름 석자 남기는 게, 이름 석자를 남기는 건, 남긴다라는 뜻은 덕을 베풀었다라는 뜻이죠. 덕을 많이 베풀면 더 이름이 길이 오래 남는 것이고, 덕을 못 베풀면 금방 잊혀지는 그러한 인간의 이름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스승님, 제가 10년 동안 사사했던 고 김완규 선생님의 그분을 기리면서 이렇게 이 시간을 할애해 봤습니다. 부디 좋은 곳에 가시기를 바랄 뿐입니다.